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이십오년 십이월 구일 증시 전략 올려드립니다. 자, 미국 증시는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큰 폭의 하락은 아닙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호재 뉴스가 떴습니다. 자, 어떤 뉴스냐? 트럼프가 미국 증시 하락 마감했죠. 미국 증시 끝나고 나서, 어, 나온 뉴스입니다. 본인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죠. 자, 엔비디아 칩 에이치 이백이라는 칩을 중국에 수출 허용을 했다. 이런 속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는 미국에 내야 된다. 뭐 그거 우리하고 상관이 없죠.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인물사진, 또 젠슨황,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급등이 나왔는데 그래서 올랐나? 트럼프가 미리 알려줬나? <laughs> 그건 아니죠. 그렇죠? 어제 하이닉스는 왜 올라갔는지 제가 제 생각을 올려드렸었죠. 자, 그것이 거의 확실한 겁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시 세력은 어제 이렇게 베팅했다. 육십일 퍼센트를 상승에 베팅했다. 어제 마감 뉴스에 올려드렸죠. 그렇죠? 코스피 지수로 환산을 하면은 사천백팔십 정도입니다. 자, 그렇게 될지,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 오늘 우리 증시 어떻게 대응할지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처음 오셨거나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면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늘 말하죠. 구독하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닌데 왜 안 할까? 하면 됩니다. 증권 뉴스 그 어느 유튜브보다 아, 어떻게 내가 행동을 해야 될지 그 포인트를 딱딱 하루 먼저 또는 한 템포 먼저 올려드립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기저기 가봐도 무슨 이야기만 계속해. 근데 저 이야기 듣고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 건지 그 답을 찾을 수 없는 유튜브들이 많아요. 그걸 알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엔비디아 먼저 보겠습니다. 자, 미국 삼 대 지수가 모두 빠졌지만은 일 점 칠삼 퍼센트 올랐고 시간 외에서 지금 이 퍼센트 오르고 있어. 왜? 아, 트럼프 때문에. 트럼프가 뭘 해줬어? 자, 에이치 이백, 야, 중국에 허추, 수출해. 예. 허가를 해줬단 말이야. <laughs> 그렇죠? 그래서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자, 그래 반도체 지수도 한번 볼까요? 반도체 지수. 자, 미국 삼 대 지수가 모두 빠졌지만 반도체 지수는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윗꼬리 아랫꼬리 다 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자, 우리 증시와 관련이 있는 엔비디아, 마이크론, 어우, 사 퍼센트는 올랐어요. 사 퍼센트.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저는 우리나라 증시 오늘 미국 증시가 빠졌다 해서 큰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더 좋은 겁니다. 왜 좋은 건지 잠시 후에 우리 증시 보면서 이야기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수 한번 봅니다.
다우 영 점 사오, 에스앤피는 영 점 삼사, 나스닥은 영 점 일사 조금밖에 안 빠졌어요. 그렇죠? 자, 유럽 증시는 그냥 뭐 보합권에서 움직였고요. 자, 다우 존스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렇죠? 어, 시작만 좋았단 얘기야. 시작만. <laughs> 그렇죠? 시작만 좋았지. 어? 시작만 좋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질금질금 내려갔단 얘기고, 나스닥 지수를 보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반도체 종목들이 오를 종목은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아랫꼬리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십오 분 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시작은 좋았어요. 그렇죠? 시작은 좋았지만 내려갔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미국 증시는 이것만 보겠습니다. 뭐 더 볼 게 없습니다. 우리가 미국 주식 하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그렇죠? 자, 우리나라 증시로 갑니다. 미국 증시 이야기를 조금밖에 안 해서 서운해 하시는 분들은, 자, 제가 계속 매일매일 이야기 해드리잖아요. 미국 증시는 금리 발표를 앞두고 직전 고점에서는 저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 금리 발표, 어, 파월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하고 나서 어차피 금리, 어, 인하하는 쪽으로 가고 있어, 분위기는. 그렇죠? 지금 월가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금리 인하할 것이다. 근데 만약에 금리 인하 안 하면은 한 번쯤 급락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런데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의 금리 인하 한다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금리 인하 하고서도, 어, 하고서도 다음에, 다음 분, 다음번 금리 결정 때는 뭐 어쩌고저쩌고 안 좋은 이야기하면 그래도 또 하락을 하겠죠. 그렇죠? 벌써 금리 인하 기대감의 증시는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도 도깨비밸류가 아, 최근에 매수한 종목, 어, 시가총액 가장 큰 애들만 컨트롤하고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엘지에너지솔루션. 이게 대한민국의 일 등에서 오 등 종목이에요. 이들만 지금 요 며칠 컨트롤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좋은 수익을 보고 있단 말이야. 어? 실력 반, 운 반. 그렇죠? 삼성전자 잠시 팔고 현대차 샀더니 현대차 급등이 나오고, 어? 현대차 매도할 분은 매도하고 들고 갈 분은 들고 가는 중인데 매도 한 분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샀더니 하이닉스 어제 급등이 나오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그냥, 어, 대형주, 지금 초대형주 만지작거리는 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어, 그러면 신규 매수는, 어, 이번 주 끝나고 하자 이렇게 이야기 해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이라도, 아, 난 싫어요. 그래도 신규 매수 할 거예요. 뭐 미국 금리 인하 때문에 뭐, 어, 금리 인하 안 한든 안 한든 뭐 하든 뭐 증시가 한 번쯤 급락이 나오든 난 우리 증시 뭘 사고 싶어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뭔가 힌트는 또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반도체 소부장은 지금 안 좋아요. 그런데 어제 갑자기 이차전지가 뛰어올랐어. 로봇주는 또 잠시 주춤거리는 흐름이고, 그렇죠? 자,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밖에 힌트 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십육 년도에 갈 종목을 많이 빠져있는 종목 하락시마다 조금씩 사는 거, 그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힌트를 드리자면 반도체 소부장이 힘이 없단 말이야. 그렇죠? 그런데 반도체, 어차피 우리나라 주식은 반도체가 가야 되거든. 그렇죠? 그래서 미국 금리 결정, 어, 지나고 나서는 반도체 소부장도 밑으로 가든 위로 가든 결정이 나지 않을까. 지금 조정 받을 만큼 받고 하루는 올랐다 하루 내렸다, 어? 횡보 정도 한단 말이야. 작은 박스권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느 정도 발 담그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발 담그는 게 뭡니까? 아, 내가 이 종목 반도체 소부장 이 종목에 천만 원 사고 싶어. 그러면 일, 이백만 원 살짝 사두는 거야. 어? 그 정도. 아이고, 일, 이백만 원 너무 작은데? 그럼 이, 이삼백만 원. 어? 그렇게 분할 매수 차원으로 한번 대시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저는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제 세력들이 상승에 배팅한 것이 이겁니다. 선물지수 오백구십이 점 오, 오백구십, 오백팔십오. 오백팔십오는 벌써 넘어섰어요. 그렇죠? 어, 오백팔십오. 오늘 야간 선물 사 포인트나 빠졌어요. 사 포인트 안 빠졌으면은, 어, 몇입니까? 오백구십 가까이 가 있다는 얘기지. 그럼 어제 여기까지 오른 거잖아. 그렇죠? 예, 여기까지 오른 거잖아. 거의 올라왔어요. 거의 올라왔어요. 어제 어찌됐든 이렇게 배팅된 거다. 자, 도깨비밸류가 어제 아침에 이십사 시간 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개인 투자자들 손에 달려있다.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하면 지수는 올라가는 거고 매수하면 떨어지는 거고. 어제 오전에는 떨어졌잖아. 지수가. 코스피 지수. 그렇죠? 개인 투자자 매수했으니까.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이 열한 시 반 정도부터, 어, 매수를 줄이면서 매도로 막 갔잖아요. 그러니까 지수가 쫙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오늘은 어떻게 되냐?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움직이냐 이걸 떠나서 어, 대립이 될 것이다. 대립, 뭐, 무슨 대립이냐? 자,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출발은 하락할 확률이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큰 하락은 아닐 수 있어요. 왜? 지금 트럼프 때문에 반도체 호재가 떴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안 떨어질 수도 있고, 만약에 저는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출발이 하락이 좀 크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컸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양봉으로 쭉 올라오거든. 어? 예를 들어서 어제 여기서 끝났단 말이야. 그러면 사천백오십사에 끝났어. 그럼 사천백삼십에 시작된다. 그럼 개인 투자자들이 덤빈다. 그러면 잠시 더 떨어져. 떨어지다가 쭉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
어제 종가보다 쭉 올라간다까지 말은 못하겠지만 어찌됐든 양봉으로, 어? 양봉으로. 그래서 오늘 대응은 뭐냐? 출발이 안 좋게 출발하는 게 좋다. 그래야 올라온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리고 파생하시는 분들도 잘 선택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지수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요. 왜? 어, 미국 증시 빠졌다고 크게 걱정할 건 없다는 얘기야. 그런데 하락 출발했어. 소폭 하락 출발했어. 또는 보합권 출발했어. 근데 개인 투자자들 우 막 덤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세력들은 더 내릴 수 있어요. 더 내리다가 개인 투자자들이 또 포기하면 올릴 수 있어. 그런 것을 잘 보면서 대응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이고, 내가 우리 같은 아마추어들이 무슨 그 개인 투자자들이 덤비고 들어오고 나오고 그런 걸 어떻게 실시간으로 봅니까? 여기서 보시면 돼요. 여기 종합 선물 있잖아. 종합 선물. 여기서 계속 올려드려요. 어? 계속 올려드립니다. 참고로 이 채널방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밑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무료로 들어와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고 하시면은 어, 혼자 여기저기 엠티에스 보면 하는 것보다 어, 수급적인 상황, 시장 분위기적인 상황 그런 것은 어, 포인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도 회원분들을 한 분 한 분 모시고 계신데 이 방은 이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자면 브이아이피 방입니다. 참고로 이 방은 좀 비쌉니다. 일 년에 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아홉 분 지금 대기자 계신데 한 분 한 분 들어오실 것 같고, 오늘부터 브이아이피 방 이십육 년도 방 아, 쌀 때 사자 그런 종목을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저 전화번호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자, 저는 오늘 여기서 줄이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